먼저 청, 전체 청소년을 중심으로 차별에 대해 살펴봤을 때 학교에서 열 명 중 여덟 명 이상이 차별을 받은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신에게 차별을 가하는 대상이 친구가 이십팔 퍼센트, 선생님이 이십일 퍼센트, 모르는 사람이 십육 퍼센트로 나타났고 기회를 주지 않거나 빼앗는 형태의 차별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위와 같은 문제들의 경우 교육이 먼저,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육 내용의 혁신과 그와 동반되어 편광, 편견과 선입견을 완화시킬 수 있는 캠페인 등이 활발히 일어나는 것이 해결 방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정신건강과 관련한 차별 이슈 중에서는 병원과 관련된 차별이 가장 핵심적이고 이로 인해 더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병, 병원을 중심으로 한 차별에 대해 조사하였습니다. 청소년 인권행동 아수나로가 이천이십 년에 구월 부산 지역 내의 정신건강의학과 의료기관을 백팔 곳을 대상으로, 어, 불법 진료 거부 실태 교사, 조사를 벌인 결과 부모의 동행 없이 청소년이 정신과 진료나 처방 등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은 이십일 퍼센트에 불과했으며 기본적인 진료도 거부하는 의원이 사십육 퍼센트에 육박했다고 합니다. 명확한 원칙을 갖고 차별 없이 환-, 환자의 건강권을 위해 진료하는 것이 아닌 치료 여부를 부모에게 위임하는 것이 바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에 의료기관 방문 이후에 다른 루트를 통해 정신과적인 상담이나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입장을 취했는데요. 사실상 의료기관 외 기관에서 청소년이 그러한 서비스를 제대로 받기에는 그 서비스의 질을 보장받기가 어렵고 가시적인 루트만이 존재하기 때문에 받을 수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한 해결 방안에 대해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사회적으로 편견을 줄일 수 있도록 캠페인이랑 관련 쇼츠 등 짧은 미디어를 제작하여 편견으로 인해 부모님들이 사회적 분위기, 어, 어, 에, 꺼리는 상황이 되지 않도록 그 사회적 분위기를 완화시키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타과들과 마찬가지로 보호자 없이도 진료를 받을 수 있는 당연한 공간임을 의사들에게 다시 한번 알리고 부모의 항의에 법률적인 내용을 근거로 대응할 수 있는 설명 문구들을 특정하여 항의가 들어왔을 때 모든 정신건강의학과에서 공통적으로 통지하는 것인데요. 이를 통해 어느 정신과든 동일한 방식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조금 더 체계화된 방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세 번째는 학대를 받고 있어 부모님의 동의가 얻기 어려운 경우에는 정신건강의학과에서 학대 사실을 인지하였을 때 피학자인 아이들이 치료받을 수 있도록 하는 매뉴얼을 만드는 등의 노력을 기울일 수 있는데요. 법을 통해 새로 규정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이러한 사실이 모든 기-, 관련 기관에서 공통적으로 일어난다면 충분히 변화를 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학대가 의심되는 경우에 한해서는 학대 여부를 증명하지 않더라도 치료를 받, 받을 수 있게 법률적인 측면에서 병원을 옹호하는 병원의 권리도 주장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병원이 법적으로 피해 입을 수 있는 부분이 명백하게 없다면 모든 정신건강의학과에서 공통된 대응을 하기에 구, 하기를 굳이 꺼리지 않을 거라 생각되고, 상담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컴플레인이 발생하더라도 마땅히 통지해야 되고 설명해야 하는 것임을 분명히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렇게 해결 방안을 준비해 봤는데요. 어, 앞으로 의원님과 더 얘기를 나누면서 어, 더 배우고 더 나은 방안이 도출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구성.